저희 동아리 들어오실 거죠?
정보는 다 모은 것 같군.
지금부터 우린 이 동아리를 접수하겠다.
아니 저 사람은?
19학번인데 졸업도 안 하고 젊어 보이기 위해 화장이나 떡칠하고 다니며 취업은 물론 취준도 안 하고 신입생 꼬시기에나 전념하는 물리학 전설 승현 선배?
그뿐만이 아니야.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매 학기마다 성적 최하점을 유지하면서 학고를 3번이나 받았는데도 정신 못 차리고 클럽이나 전전긍긍하는 클럽 죽순이 규리 선배!
그리고 희석.
넌 뭐야!
목적이 뭐냐?
이제 슬슬 졸업을 하고 싶다.
동아리를 만들어서 스펙을 쌓을 거야. 순순히 동아리방을 넘기시게!
응, 저 이거 만화에서 봤어요. 하지만 우리도 쌓아온 실적이 있어서 말이지.
하! 그 되도 않는 3개월짜리 실적 말인가?
순순히 넘겨줄 수 없어요. 듀얼로 정하죠.
긴 말할 거 없이 문제 나간다. 알베르 까미, 이방인의 첫 문장은?
오늘 엄마가 죽었다. 아니, 어쩌면 어제.
호로자식이군.
열역학 제1법칙.
델타 U는 Q-W.
계에 공급된 열 에너지는 계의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거나 계가 외부의 한 열로 전환된다.
별거 없군. 최근 노벨문학상을 받은 한강 작가의 대표작 소년이 온다의 구성은?
1장 어린 새, 2장 검은 숨, 3장 7개의 뺨, 4장 새와 피, 5장 밤의 눈동자, 6장 꽃핀 쪽으로, 에필로그 눈 덮인 램프. 코펜하겐 해석.
물질은 관측되기 전까지 파동처럼 퍼져 있으며 관측이 일어난 순간 하나의 현실로 수축된다.
하, 이들은 승부가 안 나겠군. 나이를 높여볼까? 삼국지에서 유비, 장비, 관우가 도원결의를 했을 때 심정은?
하오. 좋다.
여기 동아리 회장을 독약이 든 상자 안에 집어넣고 상자를 밀봉합니다. 그리고 50% 확률로 독약병이 부서지는 이 스위치를 눌렀을 때 동아리 회장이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스위치를 연타한다.
인간 실격.
부끄럼 많은 생일을 보냈습니다.
포도당.
C6H12O6.
광야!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빛의 속도.
초속 2억 9,972만 9,458m, 1초에 약 3억 m를 이동하지. 하!
마지막이다. 하여가!
요! 너에게 모든 걸 뺏겨버렸던 마음이 다시 내게 돌아오는 걸 느꼈지.
이건 서투지잖아.
어따 야, 이방원이가 이렇게 불렀으면 정우주도 백당물리 가면서 넘어가네.
미친놈들.
말이 안 통해. 이길 자신이 없다.
갈까?
가자.
가자.
어디 가세요?
우리가 졌어? 야, 너네 동아리 진짜 행복해 보인다.
후배들의 추억이 깃든 동아리방을 억지로 뺏을 순 없지.
규리 선배.
끝까지 열심히 해야 된다.
우리도 너네 보면서 많이 배웠다. 이제 슬슬 졸업해야지.
남은 1년 동안 동아리를 만들어서 좋은 추억 쌓을 거야.
동아리방은 어떻게든 구해야 하지.
근데 여기 저희 동아리방 아닌데요?
그럼 뭔데?
그냥 면접 보려고 빌린 곳이에요.
학과에 말해보세요. 스컬. 여기 항상 비어있어요.
아, 그럼 우리 여기 써도 돼?
네.